자, 아동학대의 그 유형별 특징, 유형에 대해서 우리가 앞선 시간에서 살펴보았는데요. 어, 네 가지가 있었죠. 신체학대, 정서학대, 그 다음에 뭐 유기 및 방임, 그 다음에 성학대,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는데, 첫 번째로 우리가 신체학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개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 신체학대에 대한 개념은 아동복지법 제삼 조에 의해서 어, 나타나고 있는데요. 신체학대라는 것은 심한 그 신체적인 상해를 주는 것으로 보호자를 포함한 성인이 어, 아동의 건강 또는 이제 복지를 해치거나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신체적 폭력이나 가혹행위를 하는 것을 신체학대의 개념으로 아동복지법에서 제시를 하고 있고요. 어, 신체학대는 외관상 잘 드러난다고 볼 수 있죠. 신체의 어느 부분을 우리가 가해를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신체학대가 의심되거나 징후가 보이면 교사는 즉시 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어, 신체학대는 그 학대 빈도가 심할수록 의료적인 처치를 요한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학대 빈도가 어, 여러 번 발생되거나 또는 이제 그게 정도가 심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어떤 의료적인 조치까지도 받아야 되는 그런 위험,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죠. 어, 그래서 음, 주의 산만이라든지 사회성 부족 또는 이제 비행이나 비행청소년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래서 비행아동 공격성 같은 이제 이런 행동이 나타나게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신체학대를 당한 아동들의 경우에는 타박상이라든지 골절, 또 이제 화상, 또 열상과 같은 생명의 위협이 될 정도의 심각한 후유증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.